이명박 대통령은 오늘 국회를 방문해 한미 FTA 비준안을 처리하면 투자자 국가소송제도, 즉 ISD에 대해 석 달 안에 미국에 재협상을 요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민주당은 여전히 먼저 ISD 조항을 폐지해야 한다는 입장이어서 이를 받아들일지는 미지수입니다. 정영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명박 대통령이 오늘 국회를 찾아 여야 대표단을 만난 자리에서 한미 FTA 비준안의 최대 쟁점인 투자자 소송제도 ISD에 대해 재협상을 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국회가 정부에게 ISD를 재협상하도록 권유하면 발효 후 3개월 내에 미국에 재협상을 요구하겠다는 뜻을 제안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실효성을 담보하기 위해 책임지고 재협상을 이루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번 제안은 얼마 전 여야 원내대표 간에 잠정 합의했다가 민주당이 의원총회에서 번복한 것과 같은 내용입니다. 오늘 이 대통령이 이에 대해 확실하게 담보를 해준 것이지만 비준안 처리에 앞서 ISD 조항을 폐지해야 한다는 민주당의 입장은 크게 달라지진 않았습니다.
이에 대해 손학규 대표는 한미 FTA에서 최소한 ISD 조항은 폐지되어야 한다는 입장을 다시 확인하고 전달하였습니다.
민주당은 내일 의원총회를 열고 최종 입장을 결정할 예정입니다. 이 대통령의 이번 제안을 민주당이 받아들일 경우 한미 FTA 비준안 처리를 놓고 대립했던 여야가 극적인 타결을 이루겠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 정치권의 긴장감은 점점 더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CBS 뉴스 정영철입니다.